이걸 먹어볼 거예요. 마켓컬리에서 시킨 삼이형 갈비탕.
그냥 말하라고 그냥. 이걸 먹어볼 거예요.
이게 진짜
근데 아, 노래하는 거 찍고 있어. 말해줘야지. 노래하지 말라고.
아, 깨질 것 같아.
쏙 들어가 버려.
하지 말자. 당면도 넣고 파도 넣고. 맛있어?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
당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갈비탕이 당면이지.
어떤가? <laughs> 왜, 왜?
맛있어.
택배 가져올게.
택배 모았어?
뭐 할게? 알 리가 없지. 아, 으차. 추워.
양말?
땡땡땡땡. 이게 뭐게?
이게 뭐하냐?
<laughs> 이거 봐.
이거 뭐야?
맞춰봐.
가방 아니야?
아니야.
우리 거야? 서린이 거야?
우리 건데? 우리 이전까지 이러고 있었잖아.
대박.
미쳤다야?
에? <laughs> 씌워주세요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근데
근데 뭐?
좀 이상하다.
작아?
아니?
휴, 다행이다. 뭐에 먹히는 중이야? <laughs> 엥? 아, 자크가 있구나.
No, 자크 no, 지퍼.
오케이.
지퍼라고 해야지. 자꾸가 아니라.
지퍼슨, 얼른 너 지퍼슨.
자, 입니다. 올리고요. 네.
어때?
귀엽네.
귀엽다. 묶은가 봐. <laughs> 귀엽다.
얼마 씀?
어?
이게 얼마야?
이거 얼마지? 팔천 원? 팔, 구천 원 했던 것 같은데. 됐다.
끝!
끝.
청국장. 음. 맛만 내면 되잖아.
내가 알아서 할 거야.
예. 새 거네. 됐어?
아.
어?
어, 근데 됐어?
어?
안 먹어.
아, 마스크. 저 이것 좀 가지고 있어줄래?
시작하는 거야? 정인 스타트?
하나는 원래 아! 학교 폭력.
학교 폭력. 가정 가정 여기 학교야? 가정폭력도 아니고 무슨 학교폭력이야. 아, 아까 내가 모창하는 거 찍으려고 했구나?
아닌데?
아니야?
<laughs> 일이다 진짜.
오케이. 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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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괜찮아? 오.
눈 아까 못 맞았잖아.
아, 미안해. 그러니까.
미안하면 다야?
어떤 표정이야? 별로 안 났네. <laughs> 내가 표정 보면 알아. 별로 안 났네.
아! 나 들어줘.
막. 열중쉬어, 열중쉬어 올라가는 거 보여줘. 여보 허리 힘 보여줘.
아, 오케이. 하나, 둘.
하나, 하나, 둘, 셋. 올라왔어?
어휴.
천장이야? 어때? 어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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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했어, 뭐 했어, 뭐 했어, 뭐 했어?
내려줘.
아, 뭐 했어? 머리가 닿았어? 머리가?
어, 어.
진짜? 여보 걸어 빨리. 여보 빨리 걸어. 이 깔끔한 봐봐, 찍고 있어?
어.
봐봐, 여기 소개. 자, 이 깔끔한 이 라인이 제 라인이고요. 이거 한번 <laughs> 여기 여기 G 라인 보세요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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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창고인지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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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
아, 하지 마. 뒤적거리지 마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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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아, 내 옷 빨리 제대로 해놔. 빨리. 발가락양말. 좀 웃기네. 신어보겠어. 어우, 신기도 힘드네. <laughs> 이게 뭐야.
아이고, 잘 깐다요.
딸기를 꼭다리 잡고 먹으면 되지. 이걸 굳이 이렇게 꼭다리.
아, 자상한 컨셉이었는데 그러면 안 되겠다. 역시.
근데 난 해주잖아, 다. 그치?
됐어.
음.
베이컨도 있고. 오, yes.
됐다. 덮어?
아, 바빠. 빵이 차가워졌지.
음.
와.
고맙습니다.
오, yes. 먹어봐. <laughs> 어때?
음.
맛있어?
음.
엄청 맛있어?
음. 음. 아, 진짜 맛있다.
진짜?
음. 음.